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바리새인의 초청을 받아서 그의 집에서 점심을 잡숫게 됩니다. 자, 여러분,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왜 집으로 초청했는지는 잘 알 수가 없어요. 점심을 먹기 위해서 초청하기는 했는데 선한 마음으로 초청했는지 악한 마음으로 초청했는지를 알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런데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의 집에 가서 음식을 잡수시는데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잡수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예수님을 초청한 이 바리새인이 굉장히 이상하게 여겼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에도 이와 비슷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거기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 먹는 걸 보고 비난하고 힐난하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씻지 않고 음식을 드신 것을 보고 바리새인이 이상하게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예수님은 바로바로 이렇게 아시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겉으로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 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걸 예수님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는 거죠. 그걸 보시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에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오히려 이 바리새인이 더 악독하고 탐욕이 가득한 아주 시커먼 속을 갖고 있는 거지요. 예수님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드시는 거, 그걸 보고 지금 비난하고 속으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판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의 악한 생각을 보시고 말씀하셔요. 비유를 들었죠? 너희는 잔과 대접에 겉은 깨끗하게 하고 있는데 정작 너희 속에는 그 악하고 더러운 것이 있는 줄 모르고 있다는 거지. 여러분, 사람이 자기 마음속에 악하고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는 걸 알면 그냥 있겠습니까? 아니면 씻어내겠습니까? 당연히 씻어내야죠. 네, 지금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 사람들이 자기 속이 시커멓다는 걸 알고 있어요? 모르고 있어요? 전혀 모르고 있는 거지요.
지금 예수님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는 것조차도 그게 죄라고 하는 거, 사실은 율법적으로는 아는데 그것을 자기에게 적용해서 생각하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 내가 속으로 생각하는 이 생각이 악한 생각인지 선한 생각인지 전혀 판단하지 못해요. 여러분, 왜 <clears throat> 예수님이 손을 씻지 않고 먹었는지 아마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손을 씻지 않았다고 했을 때 사실은 그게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다는 건 하나님이 정하신 율법의 규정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이것저것 생각하다 보니까 이런 규정을 장로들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걸 마치 율법처럼 가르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그 말씀을 잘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럴 때 나름대로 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이 말씀, 이 말씀, 그런 말씀 하나하나를 더 잘 지키기 위해서 묵상하고 또 이렇게 자꾸 그 말씀대로 행하려고 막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어떤 법칙을 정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나는 하루에 성경을 열 장씩 읽어야 되겠다. 그건 성경에 나와 있는 규정이에요, 아니에요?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율법의 규정은 아니죠. 하나님이 꼭 우리에게 성경을 열 장씩 읽어라 그런 얘기는 안 하셨죠. 근데 내 나름대로 정하는 거예요. 나는 성경을 읽는데 하루 열 장씩 읽겠다. 기도는 두 시간을 하겠다. 뭐 이런 나름대로의 자기의 법칙을 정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어떤 때는 열 장을 읽을 수도 있지만 어떤 때는 다섯 장을 읽을 수도 있지 않나요? 내가 열 장을 읽어야 했다고 정했다고 그래서 그게 법칙인 내 나름대로의 법, 법칙이지만은 이걸 가지고 아, 김복래 권사님도 열 장 읽어야 되고 김송순 권사님도 열 장 읽어야 돼. 그거는 내가 정한 법칙이지 권사님들이 정한 법칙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스스로 나에게 적용하기 위해서 내 나름대로 말씀을 잘 읽고 열심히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내가 스스로 정한 법칙이지 권사님들이 정한 법칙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가지고 안 지켰다고 왜 안 지키냐고 따지고 물으면 돼요, 안 돼요?
그거는 싸움 날 일이에요. 그건 나에게 스스로 내만 지키고 어, 내가 거기에 따라 살면 되는 거지, 이걸 가지고 남들한테 적용하면서 당신도 그렇게 됩니다, 자꾸 이렇게 하면 그런 싸움밖에 날 일이 없는 거지요. 지금 유대인들이 오래전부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정결한 음식을 먹고 정결한 자리에 앉고 이런 거 참 좋단 말이죠. 그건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음식을 먹기 전에 손이 더러운 손으로 먹으면 음식도 더러워지니까 야, 손을 씻고 먹자. 그렇게 이제 서로 서로 인정하고 어, 그렇게 하자고 이렇게 받아들인 그런 것이 되었는데, 그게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굉장한 권위를 갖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게 잘못됐, 이렇게 하면 좋긴 하지만 이걸 너무 규정처럼 하나님 말씀처럼 높여버리는 이것이 잘못된 것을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드러내고 깨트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손을 안 씻고 밥을 먹은 것 같아요. 그것도 공개적으로 바리새인들이 잔뜩 모였어요. 바리새인의 집에 초청을 받아 갔을 때 예수님만 온 게 아니고 이 바리새인이 자기 주변 가까운 친구들도 함께 초청을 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대부분 바리새인과 율법사 또 서기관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끼리끼리 놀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잔뜩 있는 데서 의도적으로 손을 씻지 않고 밥을 먹으면 당연히 이거에 대해서 다 판단하고 정죄하고 말이 나올 걸 예수님이 아시고 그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어김없이 예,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손을 안 씻고 먹는 걸 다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는 거지요. 그랬을 때 예수님은 자, 너희들이 겉에 보이는 거 깨끗하게 씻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거룩하게 정결하게 살려고 하는 것도 좋은데 사실은 더러움이 겉에 있는 게 아니고 너희 속에 있다. 너희 속에 있다. 우리 마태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도 이와 비슷한 얘기가 나왔을 때 예수님이 사람의 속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한다는 얘기 하셨었잖아요. 그래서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말과 거짓 비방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서 나와서 우리를 더럽게 하는 거지, 조금 부정한 것처럼 좀 덜 정결한 것처럼 보여지는 이 음식을 가지고 먹었다고 해서 우리가 부정하게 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성지순례를 먼저 갔다 온 그런 분들한테 내가 물어보니까요, 우리가 성지순례 갈 때 음식 때문에 외국에 가면 우리 음식을 싸갖고 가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스라엘에서는 절대로 우리가 싸간 음식을 식당에서 내놓고 먹으면 안 된대요. 그런 일이 있잖아요. 고추장을 예를 들어서 볶아갔어요. 음식을 먹으면서 고추장하고 비벼 먹거나 찍어 먹거나 하기 위해서 접시에 고추장을 이렇게 따라 놓잖아요. 그러면 그 접시는 식당 주인이 와서 탁 깨트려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이스라엘에 가서는 거기 나오는 음식이 내 입맛에 안 맞다고 해서 그걸 입맛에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싸간 음식 내놓고 먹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유대인의 정결의식이 레위기서 우리가 볼 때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음식을 먹을 때도 그 성경에 규정되어 있는 그 방식의 재료와 그 방식으로 조리하고, 그래서 그들의 성경의 법칙에 따라 음식을 먹는데 그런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이슬람권에서도 그러거든요. 그 이슬람권의 그런 자기들의 규정에 맞춰 그런 음식을 할랄 음식이라고 우리 많이 들었죠? 할랄이라는 말을. 이스라엘은 그걸 코셔라고 합니다. 코셔. 코셔 음식을 먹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가져가는 음식은 자기들의 기준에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식당에 사용되는 그런 접시나 이런 그릇들이요, 우리 음식을 딱 갖다 놓게 되면 그건 벌써 부정한 것이 되었다고 해서 바로 깨뜨려 버린다는 거예요. 그 여러분, 거기선 절대로 우리 음식 가져간 거 먹을 수가 없는 거죠. 그 정도로 지금도 철저하게 규정을 지키는 사람들이니까 예수님이 손을 안 씻은 거, 그거는 진짜 난리 나는 일인 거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말을 듣고 겉에만 자꾸 씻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속사람을 씻으라는 겁니다. 너희 속에 탐욕과 악독이 가득한 걸 왜 보지 못하고 그거는 문제 삼지 않고 그건 씻어내지 않고 사느냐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이 레위라고 하는 죄인이 초청해서 그의 집에 들어가서 음식을 먹고 있는 걸 보면서 바리새인들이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고 막 비난했죠.
또 여러분, 어떤 바리새인이 예수님 초청해서 음식을 먹을 때 그 집에 그 마을에 있는 한 죄인인 여자가 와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그걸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을 씻고 눈물로 씻겨드린 그 사건을 보면서도 그 바리새인 뭐라고 생각했어요? 이 여인이 죄인인 걸 예수님 모르나 보다. 그러니까 저렇게 내버려두지. 저 더러운 여인이 와서 자기의 몸을 만질 때 자신의 몸이 얼마나 더러운지도 모르고 저렇게 하고 있네? 그렇게 비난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레위지파 사람이나 그 세리인 레위나 혹은 동네에서 아주 더러운 여인으로 소문이 나서 마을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는 여인이 예수님에 와서 이렇게 몸에 손대는 거, 이거는 정말 부정하고 더러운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말할 때 자신들은 어떻다는 거예요? 자기는 거룩하다는 거죠. 조금도 부정한 것이 없고 항상 거룩하게 자기들의 삶을 살아왔다가 아주 자부하고요, 그것이 막 자랑스럽고요, 그것을 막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어서 안달이 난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 그 속이 그렇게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는 걸 말씀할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죠. 어떤 사람이 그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아무도 모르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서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나도 여러분을 볼 때 그냥 깨끗한 것처럼 하고 지금 여기서 고개 뻣뻣이 들고 서서 설교를 하는데 제 속에는 시커먼 생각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고요. 서로 모르니까 그런 거죠. 근데 예수님은 우리의 속을 다 알고 계시는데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서게 될까요? 여러분, 어제까지 보았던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 뭡니까? 요나 시대에 니느웨 성 사람들이 요나가 가서 그냥 대충 성의도 없이 전하는 말 듣고 회개해가지고 구원받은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유대인을 볼 때는 야, 저 유대인 놈들 잘난 체 하더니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그렇게 잘난 체 하더니 저것들 말씀 안 지키고 하나님 앞에서 정죄받고 심판받아 마땅한 놈들이라고 이렇게 정죄 당할 거라고 그랬잖아요. 오히려 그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을 손가락질할 것이, 정죄할 것이 더 많다라고 말하잖아요. 심판날에 우리가 그렇게 당하면 거기서는 빼도 박도 못하는 거예요. 기회가 더 이상 주어질 수 없는 거지요.
바리새인들이 이런 말을 듣고 아, 정말 내 속에 이렇게 시커먼 것이 가득 들어있구나, 이걸 깨닫고 회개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 그런데 회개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회개한 게 아니고요. 마지막 오십삼 절 오십사 절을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그 집에서 나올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예수님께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그랬어요. 이거는 회개한 사람들의 얘기가 아니잖아요. 사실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인을 끌고 와서 예수님 앞에 던져놓고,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우리가 잡아왔는데 이 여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리고 이미 자기들은 죽여 마땅하다고 생각해서 손에 돌을 들고 왔어요. 예수님도 이 여자 죽여라고 하는 것이 마땅할 거라고, 그런 말을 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만약 그런 말을 하지 않고 오히려 이 여자 살렸다고 하면 예수님도 칠 기세인데, 예수님이 그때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 중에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들어 이 여자를 쳐라. 그러니까는 아무도 못했죠. 거기서는 그래도요, 예수님의 말을 들은 그 사람들이 다 양심의 찔림을 받았어요. 맞아, 나도 죄인인데, 나도 죄인인데. 이 죄인을 돌을 들어 쳐 죽이려고 했던 이 사람들 한결같이요, 한결같이 나도 이 사람 돌로 쳐 죽일 자격이 없는데, 그 생각하면서 돌을 내려놓고 다 갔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때 그 말씀을 가만히 보면요, 누가 제일 먼저 그 자리를 떠났다고 나왔을까요? 어린 아이들이 제일 먼저 돌을 놓고 떠났어요. 그 얘기 뭡니까? 어린 아이들이 제일 먼저 그 말씀을 알아듣고 양심의 찔림을 받은 거예요. 그만큼 어린 아이들이 순수하기 때문이죠. 제가 예전에 어린 아이들 부흥회를 해봤거든요. 야, 진짜요. 어린 아이들 부흥회를 해보면 어린 아이들이 회개를 그렇게 잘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린아이가 죄를 많이 지었겠습니까? 어른들이 죄를 많이 지었겠습니까? 어른들이 훨씬 오래 살았으니까 훨씬 죄를 더 많이 져서 어른들이 더 잘 깨닫고 더 잘 회개할 것 같잖아요. 어린아이들이 훨씬 회개를 잘하고요. 회개도요, 한두 가지 회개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눈물 콧물 흘리면서 몇 시간을 회개해요. 어린아이들도요.
저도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그렇게 깊은 회개를 체험했을 때 딱 하고요, 저하고 딱 두 사람 남아서 그렇게 철저하게 회개 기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나중에 끝나고 보니까 어린아이가요, 제일 먼저 깨닫고 제일 먼저 아우 나 죄인인데 나, 나 저 사람 못 죽이겠어 그러면서 돌을 놓고 갔고, 나이 먹은 사람들이 제일 늦게 떠났어요. 여러분, 정말 저와 여러분이 죄인이라는 걸 날마다 깨닫고 나부터 돌아보면서 나부터 회개하는 이런 삶이 되어져야 돼요. 이게 진짜 예수 믿는 모습입니다. 남 손가락질 할 그럴 겨를이 없다는 거죠. 우리가 남을 이렇게 손가락질하면 손가락 하나는 다른 사람한테 가는데 나머지 세 개의 손가락은 누구한테 와요? 나를 향하잖아요. 내, 내 자신이 손가락질을 당할 일이 사실은 더 많은 거예요. 요 손가락만 다른 사람한테 가지 나머지 손가락은 다 나한테 오니까 내가 남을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 동안에 나머지 손가락은 다 나를 손가락질하고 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남을 정죄하고 비판하고 수근수근하고 내 마음으로 벌써 판단한 그런 일을 하기 전에 내 자신을 살펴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요. 그래서 나의 더럽고 추악한 것을 찾아서 회개하는 것이 내가 살 길입니다. 우리 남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남이 그러든지 말든지 그거는 자기 문제이고 중요한 건 나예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정확하게 그들의 악독함과 탐욕이 가득하다는 걸 말씀해 주셔도 인정 안 하는 거예요. 내 속에 그런 게 없다고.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드러내 주시고 가르쳐 주시면, 아, 맞습니다. 난 정말 더럽고 추악한 놈입니다 하면서 철저하게 회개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그 자리에 있던 어떤 바리새인도 그렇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내가 내 속에 당신이 어떻게 알아? 어? 너는 안 그래? 하면서 오히려 예수님을 공격하고 예수님의 책 잡으려고 막 달려든다는 이 모습, 얼마나 우리가 악독한지 몰라요. 그래서 시편이나 로마서에 보면 우리 입은 열린 무덤이다. 너희 입에서 악독한 것이 독사의 독이 가득하다 그랬어요. 얼마나 우리 속이 더럽고 이? 냄새나는 곳이냐면 무덤이 열려서 그 속에 시체 썩은 냄새가 막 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시체 썩은 냄새 맡아보셨나요? 야, 세상에서 못 맡을 냄새가 시체 썩은 냄새예요. 그건 한번 맡으면요, 몇 날 며칠 코에서 그 냄새가 사라지질 않아요. 코에서 나는 게 아니고 머릿속에 기억이 돼가지고 계속 그 냄새가 나는 것처럼 내 몸이 느끼는 거예요. 얼마나 지독한지요. 근데 우리 입을 열면 그 시체 썩은 냄새가 나는 듯한 악한 것들이 우리 속에서 그렇게 품어져 나온다는데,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더러운 인생입니까? 철저하게 회개해야 됩니다. 내 자신을 살피면서 날마다 우리가 새벽 예배 나오는 거 철저하게 회개하는 인생이 돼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이 더러운 것들 때문에 심판과 정죄를 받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저 금강산에 가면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마치 거울 앞에 우리가 서 있는 것 같은 곳이다 라고 해가지고 명경당 뭐 이런 명심당 이런 곳이 있대요. 그 물 앞에 서 있으면 내 속이 싹 드러나는 것 같이 그만큼 물이 맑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맑은 물을 보면서 아, 그 물에, 맑은 물에 비춰지는 내 마음은 어떨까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정말 제대로 되는 거죠. 그죠? 근데 그 물보다도 더 우리 자신을 잘 보여주는 게 거울이잖아요. 요즘 거울이 얼마나 깨끗하고 좋아요. 근데 그 시대에는 그런 좋은 거울이 없어서 동경, 구리로 만든 거울 앞에 서가지고 자기의 모습을 살펴보았는데, 그거는 그만큼 요즘 거룩, 유리 거울처럼 깨끗하게 우리를 보여주지 못하거든요. 매일같이 몇 번씩 거울 앞에 우리 서서 내 모습이 좀 깔끔한가 깨끗한가 이걸 살피는데, 사실은 우리 속은 한 번도 들여다보지 않는 거죠. 우리 자신의 속을 자꾸 돌아봐야 돼요. 말씀 앞에서 우리가 섰을 때 그 말씀이 우리를 비추는 거울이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오늘 또 우리를 향해서 너희 속에는 악독과 탐욕이 가득하다. 이게 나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봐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맞습니다. 내가 이렇게 속이 더럽고 추악한데 이런 모든 죄를 좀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세요. 철저하게 회개하고 씻음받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